아, 안녕하세요.
예, 아, 또 왔어요. 예, welcome to 강남. 예, 진입하게요. 예. 아,
어, 근데 오늘은 저기 명품 티가 아니시네요?
네. 아, 오늘이요?
예.
아, 원래 항상 뭐 집에서 그냥 항상 이렇게 그냥 편하게 입고 있어요. 그냥 가끔씩 뭐 특별한 날이 아니면 편하게 좀 입고 있는데.
네.
아, 뭐 원하시면 저 어떻게 갈아입고 올까요?
아니, 뭐 딱히 뭐 원하는 건 아닌데.
아, 원하시는 것 같아요. 금방 갈아입고 올게요. 그럼 잠시만요. 예.
어, 네네.
갈아입고 올게요. 잠시만요. 아, 잠깐 밖에서 그냥 커피나 한잔 하고 있어요. 예, 저 루아 커피 좀 선물 받은 거 있어요. 그거 드시고 계세요. 계세요? 아, 예, 형님, 전에 제가 빌려 입었었던 발렌시아가 티 혹시 입고 가셨나요? 아, 예, 죄송, 혹시 다른 티 혹시 제가 입어도 괜찮을까요? 혹시 해가지고 촬영 때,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laughs> 오래 기다렸어.
아, 예, 아, 저기 혹시, 아니, 누구랑 통화하시던데, 누구랑 통화하신 거예요?
아, 같이 사는 형님이 좀 있어요. 아, 같이 사는 형님이 있는데, <laughs> 아, 제 옷을 입고 나가버려가지고, 그래도 이거 명품이에요. 예.
아, 진짜요?
예, 이거, 그래도 이래봐도 명품이에요, 이거.
혹시 어디 건지 알 수 있을까요?
예, 지오다노.
예?
지오다노요. 네, 강남이잖아요, 여기. 강남이면서 드라이브 최고의 환경. 자, 강남 드라이브 제가 오늘 시켜드릴게요. 오늘 또 가오도 올려야 되니까, 네, 드라이브 좀 시켜드릴게요. 이게 일상이에요, 사실. 일상인데. 네.
어?
아, 네.
차가 혹시 벤츠?
네, 벤츠. 네.
드라이브 가시죠.
여기 강남이잖아요.
어, 예, 예, 예.
잠시만요. 근데 양말을 조금 이제 좀 신고 이제 가야 되는데, 양말 좀 신고 갈게요. 네, 양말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잠시 기다리시고. 네. 형님. 아, 자꾸 연락드려 죄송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앞에 벤츠 오늘 차 안 끌고 나가셨죠? 그죠? 아, 잠깐만 100m만 조금만 끌어도 괜찮아요? 아, 그냥 앞뒤로 앞에 갔다 뒤로 후진만. 예, 그렇게만. 예, 잠깐 바로 갖다 놓을게요. 예, 예, 세차까지 해가지고. 아, 예. 아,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십시오. 예. 아, 예.
어, 아, 예. 가시죠.
예.
드라이브. 예.
뭐, 예, 좋아요. 예, 드라이브 가야죠.
예, 가시죠.
예. 가요? 예, 가시죠.
예.
이렇게 하고, 그냥 또 신발을 또 신어야 되는데, 아마도 또 이제 제가 또 구찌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구찌를 신는데, 구찌를, 네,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구찌도 이제, 잠시만요. 네. 형님. 아, 자꾸 연락드려 죄송합니다, 진짜. 다름이 아니라 신발, 구찌 신발, 혹시 한 번만 신어도 괜찮을까요? 아, 예. 한 번만 신어도 괜찮아요? 예, 예. 아, 다른 거 안 하고요. 한 번만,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니 뭐 기분 좋은 일 있으세요?
네. 아, 아니, 아니. 아, 원래 항상 좀 기분 좋아요, 항상. 그러니까. 여기 강남 역삼이잖아요, 여기서. 항상 원래 기분 좋게 살아야 돼, 사람이. 네.
아, 예, 예.
나이스, 나이스. 예, 구찌. 예, 구찌, 구찌. 예. 구찌 잘 보이죠? 예, 잘 보이죠? 예. 예. 갈까? 예, 갈까?
예, 가시죠.
예. 아, 형님. 아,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바쁘시죠? 아, 제가 진짜 잠깐 앞에 잠깐 나갈 거거든요, 진짜로. 바로 앞에 몇백 미터도 안 갈 건데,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혹시 타도 될까요? 아, 진짜 그 안에 세차까지 해놓을게요, 세차까지. 아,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차 타면 되나요?
네?
차 타면 되나요?
아니, 사실 근데, 사실 좀 공기 좀 맡아야 되잖아요.
예.
아니, 근데 사실 이 차보다는 공기가, 예, 예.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벤츠 탄다고 했으니까 저도 진짜 벤츠 타보고 싶거든요.
예. 아, 근데 사실 근데 강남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예. 어떤,
따라와봐요. 자,
예?
강남은 킥고잉이지. 빨리 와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